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목요일 지젝의 가장 숭고한 히스테리 환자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전체주의적인 것, 환상의 전체주의적인 환상 또는 환상의 전체주의적인 것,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 제가 이걸 이해하는데 조금 애를 먹었는데, <clears throat> 요것만 기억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전체주의적 환상이라는 거는 이 모든 개인적인 결여, 개인적인 불쾌, 불만족을 전체주의가 극복하게 해줄 것이라는 환상이죠. 이게 전체주의적 환상이에요. 개인적인 그런 이 결여와 불쾌, 불만족을 전체주의라는 이데올로기가 해결해 줄 것이라는 그 환상. 그리고 환상의 전체주의적인 것이라는 것은 사회적 환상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회적 환상은 뭐냐면 사회적 대타자의 결여를 갖다가 가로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적 대타자의 그 구멍, 결여를 막는다는 건 뭐죠? 사회적인 유토피아가 존재할 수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사회적 대타자의 결여를 막는다는 거는 사회적 대타자의 이 결여가 없다. 즉 사회적 대타자의 결여가 없는, 다시 말하면 사회적인 유토피아가 가능하다. 그걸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사실을 염두에 두시고 오늘 지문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전체주의적 환상, 환상의 전체주의적인 것. 이 제목을 가지고 오늘 진행하겠습니다. 만약 막스가 증후를 발견했고 주어진 사회질서의 근본적 차단으로서 그 자신을 자신의 혁명적, 실천적, 변증법적 와해로 불러내는 것처럼 보이는 사회적 증후의 논리를 발전시켰다면 그는 역사적 과정 안에서의 환상의 모든 무게를 인식하지 못했다. 그 불활성적 모범적 발현은 우리가 대중의 퇴행적 행동이라 부르는 것일 것이다. 인민들의 그 프롤레타리아의 퇴행적 행동이라 부르는 것, 이것을 그 막스는 이 증후로서 발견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 막스가 얘기하는 공산주의의 증후, 그건 뭐냐? 대중의 퇴행적 행동이에요. 이건 사회질서의 근본적 차단이에요. 사회질서의 근본적 차단. 예, 사회질서의 근본적 차단.
자신의 혁명적 실천적 변증법의 와해를 불러내는 것. 예. 와해로 불러내는 것처럼 보이는 사회적 징후. 예, 요게 바로 뭐냐? 요게 바로 대중의 퇴행적 행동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막스의 공산주의는 바로 이 대중의 그 이데올로기를 추종하는 그 대중의 뭐다? 이 퇴행적 행동을 기반으로 해서 유지되는 거라는 것을, 다시 말하면 이 불활성적 모범적 발현을 무시했다는 것을 막스가 보여주는 것이다 이거죠. 이런 현상들의 수수께끼적인 성격들은 그것이 증언하는 바보 같은 향락 안에 차지한다. 이 바보 같은 향락이라는 게 바로 대중의 퇴행적 행동인데, 이 대중의 퇴행적 행동은 뭐냐? 대중의 정신 착란이에요. 우둔화예요. 우둔화. 실제에 대해서 눈 머는 것이죠. 퇴행 행동. 예. 의식의 결여. 예. 의식이 없어요. 예. 퇴행해, 퇴행해. 그냥 1차원적인 삶으로 퇴행하는 것이죠. 의식이 없는 거예요. 이런 이 대중의 퇴행적 행동이라는 증상을 막스는 보지 못한다 이거죠. 그 무게를 인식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환상은 여기서 어디에 있는가? 환상적 장면의 관건은 성관계의 실현이고 성관계의 불가능함에 대해서 우리가 눈멀게 하는 것이다. 예, 모든 사람 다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겠다는 거. 그게 성관계예요. 성관계 불가능에 대해서 눈 멀게 만드는 거예요. 예, 우둔화시키는 거죠. 정신 착란 일으키는 거예요. 먹고 사는 1차원적인 존재로 인간을 퇴락시키는 거예요. 의식이 없게 만드는 것이죠. 예, 이 성관계 불가능. 이걸 라캉의 주제 아닙니까? 성관계는 없다. 근데 마치 성관계가 있는 것처럼 환상을 심어준다는 거예요. 사회적 환상도 마찬가지다. 즉 사회적 총체성의 다양한 부분들 사이에 조화롭고 유기적인 보완적 관계 유토피아에 직면한다. 이 유토피아가 있다는 거예요. 사회적 환상은. 유토피아가 있다는 거죠. 개인에게도 결여가 있고 개인에게도 유토피아가 없는데 무슨 사회적 유토피아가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사회적 환상은 바로 그러한 유토피아에 대한 환상을 심어준다는 거죠. 사회적 환상 기초적 이미지는 사회적 모험의 이미지다. 그 적대관계주의로 사회적 장이 구조화된다. 사회는 자유주의적 원자론의 침입에 의해 부패하게 되는 구성원들의 유기적 총체성으로 간주된다. 예, 그래서 이 자유주의적 원자론의 침입, 요걸 갖다가 그 배제시키기 위해서 사회적 환상은 작동하는 것이죠. 예, 사회적 환상은 바로 자유주의적 원자론의 침입, 요걸 배제하는 것을 기반으로 해서 <clears throat> 사회적 환상이 유지되는 거예요. 예, 구성원들의 유기적 총체성. 예, 유기적 총체성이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유기적 총체성이 어디 있어요? 예.
이 환상적 차원을 우리는 이미 소위 <clears throat> 유토피아적 사회주의 안에서 발견한다. 라깡은 사드의 변태적인 환상에 고유한 환각을 욕망의 유토피아라고 한정한다. 사드는 바로 이러한 그 유토피아적인 사회적 환상을 갖다가 이 쾌락, 육체적 쾌락, 욕망의 쾌락으로 확장시킨 사람이죠. 그래서 욕망의 유토피아라고 한정한다. 즉 사드의 장면에서 우리는 욕망과 향락 사이의 분열을 제거하며 동시에 향락과 쾌락을 나누는 간격도 제거한다. 예. 육체적 욕망의 향락이 곧 쾌락이고 욕망과 향락 사이에 거리가 없어요. 근데 라깡은 욕망과 향락 사이에 거리가 있죠. 향락과 만족 사이의 거리, 향락과 쾌락 사이의 거리가 있죠. 쾌락의 부정자인 고통에 의해 우리는 향락을 쾌락의 장 자체 안에서 건드린다고 주장한다. 예. 라깡적 의미의 향락은 쾌락과 다른 것이죠. 쾌락 원리를 넘어서는 게 바로 향락이라고 그랬죠. 현실 원칙을 넘어서는 게 향락이라고 그랬어요. 유토피아란 단어는 거기에서 정치적 의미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다. 즉 아직도 노력을 이라는 사드의 유명한 말은 유토피아적 사회주의의 선상에 놓아야 할 것이다. 이것도 역시 사회적 환상이에요. 왜냐하면 유토피아적 사회주의는 항상 욕망의 유토피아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 사회에 이 전체 인민들의 그 욕망의 유토피아가 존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참 이런 환상에 속는 사람들은 참 뭔지 모르겠네요. 우리는 결국 항상 규제되고 지배된 향락의 환상에 직면한다. 자기 환상에 스스로 속아가지고 사회적 환상에 속고 전체주의적 환상에 속고, 그 왜 속을까요 그렇게? 사람들은 왜 그런 이데올로기의 환상에 왜 속을까요? <clears throat> 그건 바로 개인적인 심리 정신적인 어둠, 공허함, 혼란 이 속에서 사는 것보다는 이데올로기에 속아서 사는 게 훨씬 더, 그 환상 속에 사는 게 훨씬 더 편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과학적 사회주의의 이행과 함께 막스는 이 환상적 차원을 배제했다. 즉 그것은 단지 한 계기의 억압일 뿐 아니라 상징적 장 밖으로 그 계기를 축출하고 배척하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상징계에서 배제된 것은 실제 안으로 돌아온다는 것, 즉 실제적 사회주의 안으로 돌아온다는 것, 그것을 한다. 이게 권력적 사회주의예요. 예, 실제적 사회주의. 막스가 환상적 차원을 배제해서 나온 실제적 사회주의. 이건 결국 그 예, 권력의 사회주의예요. 유토피아적, 과학적 그리고 실제적 사회주의는 일종의 삼자관계를 형성할 것이다. 과학화에 의해 축출된 유토피아적 차원은 실제 권력의 유토피아가 돼요. <clears throat> 예, 실제 안으로 되돌아가는데 그게 권력의 유토피아예요. 그리고 일반 인민 대중은 어떻게 돼요? 이 권력을 갖다가 자기의 환상을 이루게 해줄 주체라고 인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권력에 대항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자기가 가진 그 이데올로기의 환상을 이루어줄 것이라고 가정된 주체가 바로 권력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권력에게 반기를 들지 못하는 것이죠. 실제적 사회주의는 과학적 사회주의 안에 환상적 차원을 오인한 것에 몸으로 치러야 하는 대가다. 예, 몸으로 치러야 하는 대가예요. 권력의 종속이죠. <clears throat> 그러나 사회적 환상에 대해 말하는 것은 환상이 근본적으로 보편화될 수 없는 것이라는 점에서, 예, 환상은 근본적으로, 사회적 환상이라는 것은 사회적 그 허구이기 때문에 이건 근본적으로 보편화될 수 없는 것이죠. 근본적인 이론적 실수를 가져오는 것처럼 보인다. 그것은 완전히 특수한 것이고 칸트의 의미에서 병적인 것이며 개인적인 것으로 우리들 각자가 사물과 즉 불가능한 향락과 끝장을 보려고 하는, 앙갚음하려고 하는 유일한 방식, 다시 말해 상상적 구조물을 이용해 최초의 막다른 길, 말하는 존재가 있는 막다른 길, 비일관적 대타자의 막다른 길, 대타자 한복판의 구멍의 막다른 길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방식이 바로 사회적 환상이에요. 사회적 유토피아에 대한 환상이죠. 사회적 환상은 사회적 유토피아에 대한 환상이다. 이 사회적 유토피아에 대한 환상을 <clears throat> 가지고 대타자의 결여, 구멍, 이 막다른 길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해방되고자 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사회적 거세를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것이죠. 네. 사회적 법 규범의 거세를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거예요. 네. 아이로 살겠다는 것이죠. 아이, child. 아이로 살겠다는 것이죠. 성숙하지 못한 시민으로 살겠다는 거예요. 1차원적인 인간으로 살겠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아까 나온 이 퇴행이에요. 퇴행. 예. 우두나 퇴행. 예. 법, 권리 그리고 의무의 장은 반대로 보편화될 수 있을 뿐 아니라 왜? 그것은 규범이기 때문에 보편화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것의 속성 자체가 보편적이다. 즉 보편적 평등의 장이고 원칙적으로 동등한 교환에 의해 실행되는 평등화의 장이다. 이 사회적 환상은 바로 원칙적으로 동등한 교환에 의해 실행되는 이 평등화의 장, 예, 이것이 뭐와 연결된 거예요? 이것이 개인적인 어떤 향락과 연결돼서 자기 개인의 그 환상, 예, 사회적 유토피아가 존재한다고 믿게 만드는 것이죠. 이 관점에서 우리는 대상 A를, 잉여 향락을 보편적 교환의 장에서 벗어나는 잉여 나머지라고 지칭한다. 예, 이 사회적 그 규범의 장에서는 반드시 뭐가 있다?
이 사회적 교환의 장에서 벗어나는, 보편적 교환의 장에서 벗어나는 잉여 나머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편화될 수 없는 것으로서의 환상 공식은 결여된 주체는 이 대상을 지향한다 라고 쓴다. 이게 별표가 이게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시 말해 주체와 이 불가능한 교환될 수 없는 나머지와의 대결이다. 이것이 잉여향락. 예. <clears throat> 이 주체와 이 불가능한 교환될 수 없는 나머지, 이게 바로 대상 A거든요. 예. 주체와 대상 A의 관계. 여기서 뭐가 이루어지느냐. 여기서 잉여향락이 나오는데 이 잉여향락을 넘어서서 예, 이 불가능한 교환될 수 없는 나머지 이 대상 A를 지향하는 충동이 있을 때 여기서 이제 향락이 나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욕망과 잉여 향락, 그리고 충동과 향락. 예, 이것이 이제 이 라깡의 이론이에요. 예. 욕망이 주는 잉여 향락에 만족하지 못하겠다는 것이죠. 예. <clears throat> 현실 원칙과 쾌락 원칙의 지배를 받는 이 욕망의 잉여 향락으로 만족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충동으로 향락을 지향하는 것이죠. 사드의 영웅주의는 평등적이고 보편적인 법에 보편적 교환에 인간의 권리와 의무의 부르주아적 형식을 향락의 영역까지 넓히기 위한 그의 노력에서 기인하지 않는가. 예. 다시 말해 대혁명이 그것의 부르주아 해방의 기획을 끝까지 완수하지 않는 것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향락의 영역으로 네, 부르주아적 형식을 향락의 영역으로 넓히기 위한 사드의 시도가 나오는 거죠. 그런데 라깡이 그의 사드와 함께하는 칸트에서 증명했듯이 향락을 법제화하는 범주적 강제명령의 보편적 규범, 이건 반드시 실패한다는 것이죠. 이건 반드시 실패한다. 예. <clears throat> 규범이나 법은 법제화될 수 있어요. 보편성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향락, 이것은 주체의 향락을 법제화하는 것은 이건 불가능한 것이에요. 이건 필연적으로 실패하는 것이죠. 왜? 향락과 향락이 부딪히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그것은 출구 없음에 부딪혀 실패합니다. 각자 자기 환상을, 각자 향락을 즐기는 자신의 특수한 양식에 대한 권리를 갖는다. 예, 자신의 향락에 대한 권리만 갖는 게 바로 이 향락을 법제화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권리에 대한 의무는 누가 갖습니까? 이 각자 자신의 향락을 즐길 권리에 대한 의무는 누가 갖습니까? 예. 그 사드는 자기 권리를 갖듯이 자기 몸도 이웃에게, 타인에게 그 의무적으로 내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권리를 갖고 싶고 향유를 누리고 싶은 그 사람이 만약에 나에게 의무를 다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는가? 예, 그걸 생각해야죠. 저 A라는 사람이 나에게 대해서 향락을 즐기는 권리를 주장하고 있는데 내가 만약에 그 사람을 위해서 나의 몸을 의무로 내주길 원치 않는다고 할 때는 어떻게 되겠는가? 예, 그래서 향락은 법제화할 수가 없어요. 보편적 규범의 표현으로서의 향락의 보편적 그 규범의 표현으로서의 향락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러한 그 양식으로 드러나는 향락의 원리를 법제화할 수 없다. 사드의 가설적인 보편적 법은 라캉에 다음과 같이 복원된다. 나는 너의 몸을 즐길 권리를 갖는다. 누가 나에게 말할 수 있는가? 그리고 이 권리를 나는 실행할 것이다. 어떤 한계도 내가 충족시키고자 하는 온갖 변덕스러운 남용에 대해 나를 막지 못한다. 이렇게 될 때 이거 개인은 어떻게 될까요? 이 사람의 충족시키고자 하는 온갖 변덕스러운 그 욕망의 그 향락의 남용에 대해서 수단이 되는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예, 소외되는 것이죠. 여기서 학대자의 위치를 일관적인 방식으로 점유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이 드러난다. 예. 각자는 최종적으로 희생자다. 예. <clears throat> 향락의 권력자의 위치에 쓰려고 하는 사람도 희생되고, 향락의 권력자에 의해서 희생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도 희생되고, 예. 그러니까 이 향락의 법제화는 결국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사회적 환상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이건 사회적 환상의 불가능을 증명하는 것이에요.
예. 따라서 사회적 환상에 대해 말하는 것은 인식론적이기는커녕 이론적 접근 안에서 실수를 지적하기는커녕 이 막다른 길은 사물 자체를 규정한다. 예, 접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막다른 길을 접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전체주의적 사회 관계의 근본적 특성은 바로 주체의 향락에 표지를 주는 환상과 주체의 향락에 표지를 주는 환상. 아, 주체의 향락 이거 극단으로 밀어붙일 수 있어. 주체의 향락 이것을 달성할 수 있어. 성관계 있어. 걱정하지 말고 너의 환상을 실제 현실 속에 펼쳐봐 하는 그 환상과 사회적 교환을 규제하는 보편적 형식적 법 사이의 거리 상실이에요. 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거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밀어붙이는 거예요. 내 향락을. 내 향락을 남용하면서 밀어붙이는 거예요. 왜? 이게 달성될 수 있다는 표지가 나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뭐에 의해서? 환상에 의해서. 환상에 의해서. 이게 사회적 환상이에요. 환상은 즉각적 방식으로 사회화된다. 이게 사회적 환상이에요. 사회적 법은 향락을 즐겨라는 명령과 일치한다. 그것은 초자아적 강제명령처럼 작동하기 시작한다. 달리 말해 전체주의에서 권력에 있는 것은 정말 환상이다. 전체주의에서 권력자의 위치에 있는 것은 환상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엄밀한 의미의 전체주의를, 그리고 명령의 가부장적, 이게 바로 환상의 전체주의적 성격이에요. 환상의 전체주의적 성격. 예. 그리고 명령의 가부장적 권위주의적 체계들 또는 정상화된 실적 사회주의와 구별짓는 게 뭐냐. 환상이 이게 절대 권력자의 위치에 있는 것이죠. 순수한 전체주의는 필연적으로 자기 파괴적이다. 그것은 안정화될 수 없고 균형 잡힌 순환 안에서 재생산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 최소한의 항상성에 도달할 수 없다. 균형 잡힌 순환 안에서 재생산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지 못해요. 내재적 논리가 외부나 내부의 적을 향해 폭력을 쓰도록 부추긴다. 소련에서 스탈린 이후에 정상화라는 모토는 바로 사회주의의 합법성으로의 회귀의 모토였다. 즉 사람들은 환상에 대한 최소한의 거리를 도입한다고 여겨진 법의 재확언, 이것을 지각한 거고, 즉각적으로 향락에 젖지 않는 규칙들의 형식적 상징적 재확언을 지각한 거예요. 이것을 숙청의 악순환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출구로 지각했다는 것이죠. 예. 숙청의 악순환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출구로 지각한 게 뭐예요? 결국은 사회적 법, 규칙, 이것을 지각하게 된 것이죠. 근데 사회적 환상은 뭐예요? 이런 거 지각하지 말라는 거죠. 대신에 이것 대신에 이 법 대신에 환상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전체주의를 아무 법이 없어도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언제나 불법적이고 금지된 것으로 간주될 수 있는 사회 질서라고 규정할 수 있다.
전체주의에서 권력자의 위치는 환상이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예. 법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환상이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환상. 실증적 법제는 존재하지 않는다. 예, 실증적 그 법체계, 실증적 합법성, 이건 존재하잖아요. 실증적 규범 존재하잖아요. 그럼에도 우리는 매 순간마다 알려지지 않고 존재하지 않는 법을 위반하는 위치에 놓일 수 있다. 예. 법이 없다는 거는 그거는 모든 것을 위반하는 위치에 놓일 수밖에 없는 것과 같아요. 만약 사회 질서를 세우는 금지의 역설이 이미 그것 자체로 불가능한 사물을 목표로 한다는 것 안에 있다면 전체주의는 그것의 주체들을 존재하지 않는 법의 위반자라는 동등하게 역설적인 위치에 놓으면서 이 역설을 뒤집는다. 예. 금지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무엇을 하고 안 하고가 결정되는데 그게 없다는 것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것이 위반이라고 여겨질 수 있고 규정될 수 있다는 걸 얘기하는 것이죠. 쉼 없이 법을 위반하는 상황에 놓이는 이런 상태는 라깡이 행한 그 명제의 전복에서 그 명제는 자신의 진정한 사정거리를 제공한다. 즉 만약 신이 실증적 합법성이 없다면, 존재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이 금지된다. 예, 금지가 없다는 것은 모든 것이 금지의 대상이라고 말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지가 있어야만 해도 되는 것, 해서는 안 되는 것 구분이 되는 거 아니에요. 금지가 없다는 것은 결국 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것이고 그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것은 모든 것이 다 위반, 내가 모든 것을 다 위반하고 있다는 것을 역설적으로 말해주는 것과 뭐가 다르냐 이거죠. 네. <clears throat> 오늘 전체주의적 환상. 모든 개인들은, 모든 인민은 전체주의적 이데올로기 안에서 자신의 그 환상적인 그런 어떤 욕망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환상이 권력자 노릇하는 거예요. 환상. 여기서 환상이 무너지면 전체주의는 무너지는 것이죠. 그 다음 환상의 전체주의인 것, 전체주의적인 것, 이게 사회적 환상이에요. 요 대타자의 구멍을 갖다가 막고 마치 성관계가 있는 것처럼 사회적 유토피아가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게 이게 환상의 전체주의적 속성이에요. 예. 오늘 전체주의적인 환상, 환상의 전체주의적인 것, 이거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 저도 정확하게는 이해하지 못한 것 같아요. 여러분께서 한번 읽어보시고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